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마포구에서는 청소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. 구민들은 배출일에 쓰레기를 배출해 주시기 바라며 쓰레기 배출 시 재활용품 등 품목별로 분리 배출해 주시길 바랍니다. 마포구는 설 연휴 기간에도 청결한 지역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이십칠 일부터 삼십 일까지 청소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. 설 연휴 기간에 자원회수시설과 수도권 매립지 등의 반입이 일시 중단됨에 따라 주민 불편사항을 최소화하고자 청소 상황실을 마련하고 오 개조 칠십 명의 기동처리반을 편성 운영해 청소 관련 민원 발생에 적극 대처하기로 했습니다. 이 기간 기동처리반은 주민신고지역과 주요 간선도로 및 다중이용시설 등 쓰레기 취약지점에 대한 순찰을 적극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. 이번 설 연휴 기간에는 각 가정에서는 폐기물을 보관했다가 정상 수거되는 날짜에 맞춰 문 앞에 배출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